말씀 신약 로마서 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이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을 얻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하나님 안에 있는 즐거움, 하나님 안에 있는 즐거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연약하고 죄인이고 하나님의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 대신 죽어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뭘 잘해서가 아닙니다. 잘나서도 아닙니다. 강하거나 부자이거나 힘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잘 따르는 그런 사람이어서도 아닙니다. 연약하고 죄인이고 심지어 하나님의 원수였는데 나 하나님 필요 없다고, 내 마음대로 살겠다고, 내 생각대로 살겠다고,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먼저 죽어주셨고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신앙생활은 단순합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랑이 진짜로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믿어지면 사랑을 받았잖아요. 사랑을 받은 사람은 사랑을 하게 됩니다. 사랑을 받아본 경험이 없는 사람은 사랑이 뭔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사랑할 줄도 모르고 사랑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받아본 경험이 없기 때문이죠. 근데 사랑을 받아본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그게 나옵니다. 아, 내가 이런 사랑을 받았지. 나도 이렇게 해주고 싶다. 끄덕이는 분은 다 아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무조건적인 영원히 변하지 않는 완전한 사랑을 받은 사람은 그렇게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제자의 삶입니다. 믿음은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이죠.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을 바라보면 반드시 사람이 변하고 삶이 달라집니다. 그 특징 중에 하나가 자랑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즐거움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면 이전에 보이지 않던 것이 보입니다. 그것은 영광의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에 이르게 될 소망을 자랑하게 됩니다. 기도를 해도 먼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전에는 세상 것을 자랑하며 살았는데 이제는 하나님을 자랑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 마음에 계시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고 평화롭게 됩니다. 바꿔 말하면 그전에는 하나님과 싸웠고 적대 관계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왕이 되고 싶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싸우는 것이죠. 우리는 가정이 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가정을 다스리기 원하십니다. 우리는 일터에서 내 생각대로 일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일터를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기를 원하십니다. 만약 우리가 가정과 일터에서 늘 하나님과 마음으로 싸우고 있다면 어떻게 편안하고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화해한 사람은 환난도 자랑하게 됩니다. 잘 들으셨습니까? 하나님과 평화로운 사람은 환난을 당해도 그것을 즐거워하고 자랑하게 됩니다. 제정신인가요?
진짜입니다. 예수님을 계속 바라보면 우리 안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환난도 자랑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환난은 인내력을, 인내력은 단련된 인격을, 단련된 인격은 희망을 낳는 줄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이제 좀 있으면 올림픽이 열릴 것 같은데요. 운동선수가 국가대표가 되면 굉장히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아주 가문의 자랑입니다. 그런데 국가대표 선수들이 훈련을 어떻게 받습니까? 피땀 흘립니다. 정말 죽을 고생하는 거죠. 근데 왜 그 고생을 하면서 이렇게 자랑스러워합니까? 국가대표라는 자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훈련을 거친 뒤에 얻게 될 결과를 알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가 너무 좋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훈련 과정이 너무나 고통스럽지만 그것을 오히려 자랑스러워하는 것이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대표 선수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가정과 일터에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 하나님 나라의 대표로 우리를 파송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낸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천국의 국가 대표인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환난과 시험이 힘들지만 그것을 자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부심이 있기 때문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되려면, 그 하나님의 자녀다운 인격으로 성숙해지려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훈련 과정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과정입니다. 그 훈련을 거치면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수님의 제자답게 우리를 만들어 주시기 때문이죠. 그 과정을 먼저 거쳤던 사도 바울이 환난의 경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환난이 가볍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입니다. 시작. 환난을 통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그 무거운 것을, 그 큰 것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사람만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저도 실패를 경험했고 나름대로 환난도 경험을 했습니다. 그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그리고 마음이나 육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 힘든지를 저도 압니다. 저는 가난이 얼마나 불편한지도 압니다. 하지만 불행한 것은 아닙니다. 가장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위해 가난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려 환난은 절대 결코 유쾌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것이 그것과 비교해 가볍다라고 지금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 오히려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 내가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환난은 믿음의 사람에게 전혀 다르게 보입니다. 그래서 야고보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기쁘게 여기라고 했습니다. 기쁘지는 않지만 기쁘게 여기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절과 3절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과 3절 시작. 사도들은 하나같이 그렇게 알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 때문에 환난, 시련, 고통을 당해도 오히려 그것을 기뻐하고 자랑거리로 삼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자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우리는 환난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환난을 자랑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환난이 더 이상 환난이 아닌 것입니다. 환난은 인내력을, 인내력은 단련된 인격을, 단련된 인격을 소망, 희망을 이루는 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익하지 않은 것을 허락하실 리 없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니 어떤 일을 만나도 다 감사하고 오히려 환난 당하는 것까지 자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자연스럽게 그러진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적으로 결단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이 놀라운 일이 실제로 우리 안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5절에 보시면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하여 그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사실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믿기 어렵습니다. 사실 우리가 정상이 아닙니다. 굉장히 믿기 어렵습니다. 믿어지는 게 기적이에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그냥 이게 신앙이 생활이 됐고 우리의 문화가 돼서 그렇지, 교회 밖에 나가보세요. 바로 앞에만 가보세요. 믿는 거 기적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이 오시면 더 이상 의심하지 않고 확신하게 됩니다. 반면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 자랑으로 사는 것이 율법주의 신앙입니다. 세상 자랑, 십자가 자랑이 아니라 세상 자랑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지난 주일에 우리 김영환 전도사님 설교를 제가 들으면서 오직 우리의 자랑은 십자가라고 했습니다. 설교에 정말 큰 은혜를 받았고요. 제가 가끔씩 자리를 비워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도 그냥 혼자 해봤습니다. 십자가가 자랑이 아니라 세상 자랑을 하는 사람들이 율법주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율법주의자들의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돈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3절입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너희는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진지하게 말씀하셨는데 바리새인들이 비웃었습니다. 아이, 세상 물정을 모르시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 없이 어떻게 살라고. 바리새인들이 비웃었어요. 그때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비웃었냐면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부자 청년이 영생을 얻고자 해서 예수님께 와서 여쭤봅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저 어릴 때부터 율법 다 지켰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가 부족하다. 네 재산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라라. 고민 고민 끝에 예수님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냥 돌아갔어요. 결국 영생을 얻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는 영생보다 돈을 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율법을 다 지켰는데 돈을 좋아하는 거예요. 한국 교회가 돈의 노예가 됐다는 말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말은 한국 교회가 율법주의에 빠졌다는 뜻이죠. 그렇게 보는 근거는 교회나 교인들이 돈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지만 돈을 사랑하고 있다면 율법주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돈을 사랑하는 것이 문제가 될까요? 돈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걸 자꾸 돈이 많은 것으로 증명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면 내가 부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이게 이제 복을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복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인정해줘요. 와, 진짜 복 받으셨네요. 그럼 가난한 사람은요? 저주받은 겁니까? 하나님 사랑하지 않으시는 건가요? 어떻게 기준이 돈이 될 수가 있습니까? 이것이 잘못된 기준인 것이죠. 부자는 하나님이 복을 주신 사람이고 가난한 자는 하나님이 버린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난은 하나님이 사랑하시지 않는 것이라는 생각이 뿌리 깊게 자리 잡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면 가난하게 하실 리 없다는 것이 율법주의자들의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주의자들에게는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율법자들이 돈, 돈 하며 돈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세상적으로 잘 되면 하나님의 사랑이고 잘못되면 복을 못 받은 것이라고 여깁니다. 다른 사람들조차 그렇게 평가합니다. 그리고 교회도 그렇게 평가합니다. 하지만 성경의 기준은 다릅니다. 알고 계십니까? 성경의 기준은 다릅니다. 초대교회 중에 라오디게아 교회는 가장 크고 부유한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그 교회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7절입니다. 시작. 교회에 돈은 많은데 예수님이 안 계셔요. 부자 교회인데 성령님이 떠나셨어요. 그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반면에 서머나 교회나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고 가난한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보시기에는 달랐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9절입니다. 시작. 요한계시록 3장 8절입니다. 시작.
주님의 평가는 세상의 평가와 다릅니다. 기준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입니다. 개인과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함께 완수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칭찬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난하고 고통스럽게 사는 것을 원하시느냐? 그거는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의 아빠, 아버지시기 때문에 행복하게 사는 걸 원하셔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그리고 너는 복이 될지라. 한번 따라하시죠. 복을 받고 복이 될지라. 이렇게 복 얘기 나오면 좀 크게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복을 받고 복이 될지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복을 충분히 받고 나만 누리는 게 아니라 복의 통로가 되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뜻대로 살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가정과 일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실제적인 승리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복을 받고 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우리도 어떻게 해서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잘 돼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려고 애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믿어지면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게 됩니다. 이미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받았기 때문에 돈에 대한 욕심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을 증명하려는 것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믿는 것은 엄청난 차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걸 내가 증명하려고 하는 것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믿고 있는 것은 엄청난 차이입니다. 이것이 율법주의와 복음주의의 차이입니다. 근데 복음주의는 물질에 대한 욕심은 없지만, 세상적인 욕심은 없지만 사명에 대한 의욕은 차고 넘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이루고자 하는 열정으로 가득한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이걸 착각하면 아, 나 욕심 없어 그러니까 의욕도 없는 분이 가끔 있거든요. 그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세상적 욕심을 내려놓는 것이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의욕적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중요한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우리가 가난해도 실패해도 환난을 당해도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할 수 있을까요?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가 가난해도 실패해도 환난을 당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너무나 확실한 증거가 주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오늘 본문에 읽으신 것처럼 우리가 약할 때, 죄인 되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원수일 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먼저 죽어주시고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내가 가난하다고, 실패했다고, 환난을 당한다고 취소되지 않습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의 목숨까지 내어주셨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게 하고 일어서게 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능력을 줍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연약하고 죄인이고 원수인 다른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사랑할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 있는 즐거움입니다. 원수는 멀리서 찾지 마십시오. 가까운 데 있습니다. 그리고 연약한 자가 있으면 내가 자꾸 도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죄를 지은 사람 정말 싫지만 예수님은 내가 죄인일 때 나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아는 사람은 가까이 있는 내 주변에 직장 동료나 가족이나 만나는 성도가 연약할 때, 죄인일 때, 그리고 나의 아주 왼수 같을 때 먼저 적극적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한 걸음 먼저 다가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 있는 즐거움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환난까지도 즐거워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연약할 때, 죄인 되었을 때, 그리고 하나님 싫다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원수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저희를 위해 먼저 생명을 내어주시고 그리고 부활로서 완전한 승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제 저희들도 저희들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사랑받은 저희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나님 소망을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렇게 사랑하며 하나님 안에 있는 즐거움을 누리게 하셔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충만한 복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코로나를 속히 극복할 수 있도록 남북이 평화롭게 통일되고 또 경제적으로 회복시켜 주시라고, 교회를 위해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또 몸과 마음이 아픈 환우들을 위하여, 우리 교육부서 또 교역자들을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가정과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도를 듣고 계시고 응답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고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주여!